Five, four, three, two, one. Attack commencing.
라인 지금아. 야, 저기야, 저기 다 필이야, 다 필이야.
야, 나 힐 밴이야, 힐 밴이야, 힐 밴이야, 힐 밴이야.
어거거거거거거거거거거거거거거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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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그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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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윈선 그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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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쭉 들어가 쭉 들어가게.
아, 천천히 나갈걸.
포인트 포인트 세 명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기다려, 기다려. 아, 나가는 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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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나가는
여기 냄새난다.
어, what the fuck.
나이스.
햄스러 햄스러.
야, 거점 밟아봐, 거점 밟아봐.
비하인드 해봐.
야, nice, nice, nice.
낙사.
One after another.
Nice, nice, nice.
Escort the payload.
존나 쫄려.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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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씨. 위도 왼쪽 끝에
어, 씨발,
야, 윈서 로우 로우 로우
있는데?
이러면 화물에
로우 로우. 맥크리 레프트.
댓글이 일 층, 일 층 방 안에.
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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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먹어 먹어.
메건, 메건, 메건.
야, 하나 없다, 하나 없다. 피 관리 좀, 피 관리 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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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아파요. 어, 정면에 위도.
아, 피야. 나이스, 같이 살렸다. 천천히.
Attention, tu mets les pieds.
안, 안다형 일로 와봐. 만다형 하나씩 나가는 거야 다시. 아잉 원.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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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원. 자, 엑스 비하인, 엑스 비하인.
Americans.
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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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우.
위도우 카, 위도우 카.
나이스, 나이스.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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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화물, 화물, 화물.
같이 밀어. 세 명 붙어. 세 명, 세 명.
바티, 바티 이 층, 바티 이 층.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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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야, 미안. 총이 안 맞네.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이거 세 명 붙으면 미는 거였는데 아쉽네.
윈스턴 궁 줄게.
못 오게 할게 그냥. 못 오게 할게.
아니다.
맞아.
야, 얘 못 받아, 얘 못 받아, 얘 못 받아.
땡겨 쭉. 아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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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일리원.
어, 우리 오리배.
아나 스팀해지자. 아나 스팀해지자. 저 스팀해지는 건데 방금. 자리야 형 믿는다잉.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또 왼쪽 끝에.
자리야 형 따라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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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나. 여기 냄새나. 오 씨브랄. 여기 맥크리원. 맥크리 따곤. 작광. 가라 피카츄.
야, 야, 윈스턴한테 갇혔어. 윈스턴, 윈스턴 갇혔어.
라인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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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힐더필, 힐더필, 힐더필. 나이스.
위도우 케어점.
지금아, 지금아, 지금아.
지금 하세요.
시그마원, 시그마원, 시그마로, 시그마로, 시그마로. 위도우 레프트, 위도우 레프트, 위도우 레프트, 위도우 형. 방금 저 끝에 있었어. 피 관리해.
아, 씨.
들어와, 만다형. 맥, 맥크리, 맥크리 왼쪽 방 안에, 맥크리 왼쪽 방 안에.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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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씨발, 냄새 다 안
내가 녹아, 내가 녹아, 내가 녹아, 내가 녹아.
탱커 딱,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탱커.
어, 왼쪽에 씨발 냄새 난다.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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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어, 어, 와우, 와우, 와우. 포인트 밀어, 포인트 밀어, 포인트,
No
야, 씨발, 내가 일로
포인트.
one can hide.
보냈어.
맥크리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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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원, 야타원, 야타원.
보낼게, 보낼게.
나이스.
지지.
어?
프로필 엘레있어. 형, 형이
야, 정민이 지금 몇 점인데?
You were once a legend.
사천이백.
But what are you now?
전판 지금 사천이백인데 전판 이기면 사천이백육십일이던가?
Just a shell of a woman.
점수 좀 낮아.
봐주, 봐줄까? 사천이백삼십육이야, 지금.
아, 꽤 높네. 짬에서 나오는 vibe가 있지.
나이스.
파이팅.
응. 오, 쉣!
나이스. 아, 자, 나 잘못 눌렀어.
존나 잘 쏘네.
키를 잘못 눌렀다.
위도우메이커 냄새 난다.
포탑 버려.
적팀 위도우메이커 있고, 호그 있고, 나머지 봐줄게. 위도우 있고, 우호 형 나와봐. 불사 깔아줄게. 한번 더, 맞다이 한번 더 떠봐. 위에 올라와 불사 깔아줄 거임. 아래 안 깔아, 지금 저거.
My gift
오, 씨발, 지랄! 헤드 맞을 뻔했어.
야, 뭔데? 야, 야, 맥클 밑에 지하에.
어, 뭐야.
야, 대가리 두 개 터졌어.
되네.
뭐야?
맥크리 아래, 맥크리 피반. 저거, 저거. 윈선형 오른쪽에, 오른쪽 피반에. 또 피따길, 피따길.
야, 미쳤네.
호그, 호그 거점에, 호그 거점에. 우리 힐 밴도 없고, 자려 죽겠다잉. 아이고, 지랄 났네, 이거 게임.
어, 나도 죽겠다잉.
어, 맥크림 지렸다, 방금.
지랄 났네, 이거. 어메, 게임이 지랄 났노, 이거.
어?
이럴 땐 조싸기 캐리, 제냐타.
야, 호그 재워놨어, 앞에.
Je ne vais plus te lâcher.
아, 그거 보였네.
Stop the payload.
만다형 말고 그거 가자, 그거. 맥거리, 맥거리, 맥거리. 조자 왜 필요 없어. 막거리 가자, 막거리.
야, 위도우 창문에. 야, 정면에.
형, 맥거리 안 가져서 계속 조합 붙여놓을 거임.
휘날려.
I might need this later.
솜브라, 솜브라네?
어, 진짜, 이거 존나 무서워.
빼라. 그니까.
반면 계속 펼치면은 내가 갈아줄게, 아마이.
야, 나 궁 있어.
왼쪽에 부조화야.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봐줘, 봐줘. 우리 엑지케어해라. 왼쪽 맥크리 피반, 왼쪽 맥크리 피반. 나온다, 통로가지. 왼쪽에 있는 윈서 이거 부조화 걸어줄게. 밀어내볼래? 피반, 피따길. 네번 썼으니까 피따길이고.
Beacon in place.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어, 지랄. 죽겠다. 아, 누가 깨웠냐, 이거?
누가, 누가, 누가 깨어서 그런 거임?
아, 씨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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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세야!
이거 저거 저거 호구 좋아. 이거 디바 웬만해서 뽕고정 해보자 우리 디바. 오른쪽에 맥크리도 있다 이거. 디바 형 오른쪽에 맥크리도 있어.
그대 빠짐. 나 방패 깔려.
라이트 맥크리. 라이트 맥크리. 라이트 맥크리 위도우. 라이트 맥크리 위도우.
나 자.
라이트 맥크리 위도우.
야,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맥클 맥클 맥클.
어, 아, 똑같다, 소리.
위도우 컷.
야, 야, 야.
아 씨발 지랄 났네 이거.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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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드 필. 아 지랄 존망. 우리 원 아나 원일이야 지금.
나 피 이야, 그 와중에.
우리 맥 할만해.
나이스, 야, 할만한데? 해봐.
디바 형 비벼줘. 디바 형 홀딩 홀딩.
아나 아나피 아나피 아나피.
쪽이잖아. 쪽이잖아.
야, 정면 왼쪽.
그러게 말했어야지. 아 진짜 브리핑.
<laughs>
공격겠지, 새끼들아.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사 분인데.
야, 위도, 위도, 조심, 오른쪽.
오른쪽 위도우.
야, 이.
아 지랄 났네 이거.
아, 진짜 지랄, 아.
아 까 초월스카이 개새끼야.
맥크리 왼쪽.
끌린다?
그랩 조심하고.
아유 내가 끌린다 했지.
야, 안 왔어, 안 왔어.
<laughs> 좆됐는데 게임이?
야, 야, 망치도 한번 변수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오른쪽 위도.
야, 이거 잠깐만 우리 아나 나노 있어. 나노.
네.
라인 게이, 쉐끼.
오른쪽에 내가 뭘 할게. 오른쪽 위도우 있어. 오른쪽 위도우.
원숭이 필, 원숭이 필.
맥크리만 잡아봐. 왼쪽에 맥크리만 잡아봐 씨발. 왼쪽에 맥크리만 잡아봐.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위도우가 할까 위도우가 할까봐.
위도반, 위도반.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씨발 내 기약해.
야타 왼쪽, 야타 왼쪽, 야타 왼쪽.
저거 잡아줘. 나이스.
야타 대.
우리 이제 집중해야 돼.
야, 나 집중하자.
개점에 맥킹 돌렸단 말이야 지금.
디바 케어 안 돼, 디바 케어 안 돼. 제발 빼야 돼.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내가 가는 중 내가 가는 중.
디바 케어했고.
디바형 궁 쓰고 자리하고.
나이스 나이스 해킹 나이스.
나이스.
아, 그냥 디바에, 디바에 존나 잘해.
디바가 존나 세 지금.
존나 잘해. 리그 까베.
니까 하잖아.
야
리그 이름 까베.
니까 하잖아. 니까 하잖아.
씨발 야 호구
그냥
어.
야 호구 주위에 냄새 나는데 지금.
좆돼버려.
야 호구 냄새 나는데 기분 탓이야? 호구 있, 어디 hiding 호구 얘네 호구 어딨어?
아, 호그 이 층이야. 호그 이 층이야.
오 뭐야 뭐야 나 뭐야 뽕 탔어.
이엠피 때. 나 실패 준비할게.
엠피 엠피 잡 가자. 엠피 잡고 엠피 잡고 시계 먹어버리자.
필.
지금 가도 될 것 같은데 이쪽 가, 이쪽 가도 될 것 같아 딜라인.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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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 M P activated.
꺼꺼 꺼 꺼 꺼 꺼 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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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가는 라인 아까 여기 있지 않았나?
오반. 위도 정.
라인 잡아봐.
야, 라인 보냈어, 라인 보냈어. 위도한테 보냈어.
라인 잡아라 라인.
Did that sting?
라인 어딨어? 어 저기 있네 저기 있네. 헬 한만 주소. 이게 안 끌렸네. 위도우 세컨드일 것 같은.
야, 나 힐 좀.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위도우 정면이야.
아나 힐 좀.
어 이응 이응 이응. 잠깐만 봐줄게요. 정면에 위도우 위도우 라인 호그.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나이스.
오, 야, 야.
어 서필 서필 서필
어
나, 나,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서필 서필 서필.
괜찮아. 행님 아쉽고요.
오케이. 아무 문제 없고.
Attention
어, 오른쪽 맥크리 돌아요. 오른쪽 맥크리 돌아. 우리 엑스형 거기 있는데 지금 우리 엑스형.
어, 위도우 정면 이 층에, 지금 위도우 이 층에. 블랙 해드릴게요. 라인 잡자, 라인, 라인 로우, 라인 로우, 라인 로우, 라인, 라인 기절, 피반.
아, 이거 왜 내가 끌리냐?
호구디, 호구디. 아, 미안.
어, 뭐야, 이게 왜, 왜 죽어, 씨발.
미안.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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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포인트.
아.
네.
확인, 확인, 확인. 지하로 오는 거 좀 잘 봐줘. 아까처럼 터진다.
형이 나의 방벽 한번 깔아줄게.
I will draw them into my web.
형이 한마디 해줘.
필이 없어. 네.
아, 나 죽.
노하나, 노하나, 노하나. 메크, 위도 어디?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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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있어, 뒤에, 뒤에, 뒤에.
봤어, 봤어, 봤어. 위도 원, 위도 원. 나이스. 호, 거점.
아, 거점에 오고, 거점에 오고.
아나 오자, 아나 오자, 아나 있지, 아나. 씨발, 빠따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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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이 없어, 이 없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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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나 가는 중이다. 아, 나 가는
막턴, 막턴, 막턴 자폭 있어, 우리. 햄지 오는 거 내가 막을게요. 세컨드 이스키고 민다, 이거. 라인 먹자, 라인 먹어봐, 라인 먹어봐, 라인 먹어봐, 이스키 먹어봐, 이스키 먹어봐. 햄지 꺼져, 씨발놈아. 어, 맥크리 나누다, 이거. 한 루시오, 루시오, 형들, 루시오, 루시오, 원, 루시오, 원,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잉. 기압으로 버틴다.
야, 아무도 못 와. 아무도 못 와.
나이스.
근데 우리 솔잔데? 정면으로 가자.
이거, 이거 정면 가고. 나 이거 솔저랑 같이, 솔저랑, 같- 솔저 이거 이주고 할게.
어.
솔저.
고고고고.
오, 그래 빠진 듯.
내가 탱커 케어 내가 할게.
탱커 그냥 나눠 돌려. 나 탱커 일 안 줄 거야.
저기 브리, 브리 쪽 가능? 브리 쪽 가능해? 가능하긴 해.
어, 라인 정면이고, 브리, 브리,
야, 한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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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브리 물러 가자. 브리, 브리, 브리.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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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라인 내가 볼게요.
아, 미안, 씨발, 브리 불러다가. 아, 나 끌렸어.
라인 로우, 라인 로우. 라인 로우인데, 라인 로우가 한 점 볼수 있는 사람. 씨발! 아, 진짜 존망겜. 다시 가자. 얘네 딜이 너무 쌩. 천천히. 우리 또 공차.
나노, 나노 돌아.
알아도 차. 아이고.
저 뒤져.
어, 소저 대적고. 호그, 이거 호그 정면에 있는데?
아, 이게 끌려, 씨발?
호그 라인 정면이면 이거 힐러 라인 물면 되는 거 아니야?
호글맨, 아니네. 뛰어봐, 뛰어봐.
어, 정면도 빠졌어. 라인, 라인, 디바 라인, 디바, 디바, 라인, 라인 원, 라인 원.
브리 보는 중, 브리 보는 중. 브리반, 브리반.
No one can hide from my
맥 빠줌, 맥 빠줌.
거점, 거점 먹을게요, 일단은.
야, 나,
야, 맥 못 봄, 맥 못 봄.
아, 씨발, 살려줘.
야,
맥 못 봄.
아, 씨발.
음파 당했다. 대가리 한 방에 뒤졌다.
이걸?
나노 빠졌고. 우리 입장 가능한가, 이거? 되는 거 맞죠? 될 것 같은데? 천천히 하면은?
어,
한조, 한조?
아, 기다, 기다.
우리 디바 살아오면은 할만할 것 같은데? 맥크리 세, 맥크리 세. 에잉. 라인 이제 왔다.
디바에 가는 데도 봐야 되겠다.
좀 나눠 채워, 나눠 또 채워봐. 우리 많이 바꿔야 된다.
그래
우리
그래 빠짐, 그래
빠졌다.
솔저 세, 우리 솔저 세컨 먹이 주고 가면 좀 편하긴 해.
빠졌어. 이거 이 층에다 한번 떼가볼까?
어. 그래야 될 것 같긴 해. 긁기만 해. 살아야 돼.
그래 또 빠짐.
집어 끌렸다. 예, 불이 내려왔어요. 그러면 맥크리.
맥크리 필.
야, 아나원, 아나원.
라커 천천히 천천히. 어, 아니 왜 눕냐고 이게 씨발 진짜.
야, 이거 왜 누워?
야, 한조원, 한조원.
아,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라인 가져와봐 형. 라인 라인. 이 층 이 층 뭐 나눠서 대하자. 빼 빼 빼 빼 빼 빼.
조졌어.
살려 살렸어.
야, 근데 이거 겹쳐 있으면 나도 실수하는데?
나눠 쏘자 나눠 쏘자. 아니 나 이거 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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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나 자. 깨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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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눠 쏘자 주고 가자 주고 가자.
그래 뺐, 그래 뺐어, 그래 뺐어.
싹 짧아, 싹
아니
야, 맞돌, 맞돌, 맞돌.
짧아, 싹 짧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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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맥크리 석양. 아이고.
아씨.
아니야 아니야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아 진짜 이거 지면
아나 힐 밴이었는데, 이거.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그니까 헬멧 바로 넣어놨네.
어.
맥크리 맥크리 빨라. 맥크리 형, 나 따라와봐. 우리 이렇게 우리끼리 가봐야 돼. 있냐 이거?
터치.
와 이걸 무승부라니.
아, 개오바다.